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50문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며 라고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하여 고백하는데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며 라고 고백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묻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거기에서 하나님 우편에서 자신을 그의 교회의 머리로 나타내기 위해서 하늘에 오르셨으며 성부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하여 만물을 다스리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부활하시며 승천하신 이후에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사도신경에서 그리스도의 승천과 좌정은 여섯 번째 항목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것은 하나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과 좌정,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심은 결코 떼어서 분리시켜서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교리문답에서도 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지, 승천하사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지에 대해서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눈치챌 수 있는 것은 승천만으로 설명될 수 없는 것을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 좌정하신다는 말로 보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앞에서 그리스도의 사역을 비하와 승기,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으로 나누어 살펴보았는데요. 여기서는 또 다른 방식으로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해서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무엇 하셨고 지금 무엇 하고 계시며 앞으로 무엇을 하실까에 대한 문제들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예수님의 사역에 관해서는 전부 과거에 무엇을 하셨는지에 집중되어 있었죠. 성육신하셨고 고난받으셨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또한 부활하셨고 승천하셨죠. 이 모든 것은 과거에 실제로 일어났을 뿐만 아니라 그 사실 때문에 우리가 오늘날 많은 영적인 유익을 얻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됨의 영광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러나 여기서 그쳐서는 안 되고 그리스도께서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신지 또 앞으로 무엇을 하실 것인지에 대하여 우리가 분명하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묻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며 라고 고백하는 이유에 대해서 그리스도는 그곳에서 자신을 그의 교회의 머리로 나타나시기 위하여 하늘에 오르셨고 성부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하여 만물을 다스리시기 때문에 우리의 왕으로 좌정하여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께서 승천하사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이 조금 이상하게 들립니다. 잘못 이해하면 예수님은 이제 할 일을 다 하시고 편히 앉아서 하늘에서 구경이나 하고 계신다라고 착각하거나 오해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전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시며 승천하심으로 모든 일을 끝내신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여전히 자신의 일을 계속해서 수행하고 계심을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의 사역을 지속하여 감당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신다는 것일까요? 우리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 좌정하셨다라고 얘기하는데 어디에 앉으셨다고요? 하나님 우편에. 좌정하셨다라는 말은 물론 상징적인 표현이죠. 하나님에게 우편, 좌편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좌우편이 있다 하여도 그게 어떤 차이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는 표현이 무의미하거나 가치 없는 표현은 아니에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장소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인간에게 주어진 상징적인 그런 의미, 오른편이라는 것, 우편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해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장소로 인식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라는 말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표시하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성자 하나님 되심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좌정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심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뜻할까요? 그것은 왕으로서 본격적으로 보좌에 앉아 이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신다는 것으로 이해해야만 합니다. 교리문답의 승천의 목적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그분을 통하여 아버지께서 만물을 다스리시는 것이다, 이렇게 고백했잖아요. 여러분, 천사들도 하늘에 있지만 그 천사들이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있을 수는 없습니다. 오직 그 자리는 그리스도 예수에게만, 우리 하나님에게만 예비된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죠. 따라서 좌정하셨다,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왕되심을 가장 확실하게 표현하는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왕으로서 이 땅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으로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좌정하심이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는 그리스도께서 만물의 통치자가 되셨다는 뜻이고 다른 하나는 교회의 머리가 되셨다는 뜻이에요. 이것이 승천만으로 하늘에 오르셨다는 뜻만으로는 설명될 수 없는, 그래서 좌정하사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셨다라고 우리가 부언하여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왕되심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죠. 승천이 천사들과 죽은 성도들이 거하는 낙원에 갔다라는 의미였다면 좌정은 하늘 중에서도 구체적인 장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통치를 표현해주고 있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좌정하셨다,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다스리심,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 왕의 왕되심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그리스도께서 만물의 통치자가 되심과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되심을 우리의 신앙 고백을 담아 고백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승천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고 고백하는 것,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스도의 좌정하심은 그리스도의 왕되심과 그리스도의 다스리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교리문답을 통해 예수님께서 하늘로 오르신 목적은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그분을 통해 하나님께서 만물을 다스리시는 것을 고백했던 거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좌정하여 계신다 하시는 것은 주님이 우리의 왕으로 또 이 땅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왕 되신 주님을 높여드리고 주의 주되심을 우리의 삶으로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의 왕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는 그 의미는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시며 왕 되신 주님이 이 땅을 다스리고 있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을 인정하시며 주의 주권을 인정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